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과 삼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백사십육 편부터 시작해서 시편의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는 할렐루야 시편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첫 절과 마지막 절에 시작과 끝 단어가 모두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는 어떤 뜻입니까? 주님을 찬양하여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을 읽어가다 보면 우리는 사람이, 인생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의 기자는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이유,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할 근거에 대해 설명합니다. 인생의 초창기보다는 인생을 다 살았을 때 인생 말년에 자기 삶을 회고하며 쓴 시로 추정되는 시편 백사십육 편 이 절과 삼 절 말씀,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 내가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살아있는 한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어떤 뜻입니까? 시편의 기자는 자신의 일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겠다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내 코끝에 호흡이 있는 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고백하죠. 왜 이런 고백이 가능합니까? 시편 기자의 평생을, 시편 기자의 일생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 나는 주님만 찬양하겠다. 평생 내 찬양의 대상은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삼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이라고 시작합니다. 이 부분을 주목해 보십시오. 이 절에서는 내가 라고 말하면서 개인의 신앙의 경험을 이야기하다가 이제 삼 절에는 너희는 이라고 대상을 확장시키면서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으로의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힘 있는 고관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기록하죠. 우리는 또 한 가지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도 인생을 살면서 힘 있는 고관들, 사람들 의지하면서 살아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나보니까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지, 우리의 믿음의 대상 되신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권면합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세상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 평생에 하나님만 찬송하게 하옵소서. 사람 의지하지 말고 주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 우리의 실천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